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두산 그룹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될 내용들이 좀 나와 있어가지고 관련된 소식들 전달해 드릴 텐데, 우선 두산에서 두산 로보틱스의 주식을 가지고 담보대출을 받았습니다. 대략적으로 5,500억 가량이 되고 있고, 최근에 두산 밥캣 같은 경우는 외부의 신용 평가를 받았죠. 여기서 이 마이너스 기업 신용 평가를 받았고, 그리고 로보틱스, 최근에 독일에서 열렸던 로봇 박람회 이후에 미국의 협동 로봇을 선보인다는 소식들이 좀 있었어요. 이것도 체크를 해볼 예정이고, 그리고 에너빌리티, 제가 예전에 이제 두산 팀장으로 잠시 이름을 날리기도 했었는데, 원전 수주를 한 5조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고, 여기에서 원전 해체 시장까지, 해체 시장은 한 500조 가량이 돼 있죠. 이건 또 이제 두산 로보틱스하고도 연계가 필요한 상태다 보니까 전반적인 그룹의 시너지에 위해서 재편이 좀 임박했지 않았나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관련된 소식들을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공부방에 이렇게 좀 올려드렸었는데 이 기사들 오늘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드릴 예정이에요. 자, 공부방 운영 시작한 지 얼마 되진 않았는데 100% 무료기 때문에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시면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두산 로보틱스 주식 담보대출로 550억 원을 대출받았다. 자, 이거를 말씀을 드리려면 우리 과거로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두산 밥캣. 예전에 두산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재무 개선을 목적으로 밥캣을 지분을 교환을 해줬죠. 그러고 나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두산 밥캣의 지분으로 인해서 담보대출을 받았습니다. 당시에는 이 원전 산업이 수주가 명확하지 않았었던 때라서 두산 밥캣으로 실적을 캐시 카우 배당을 해주는 것과 별개로 유동성 확보를 하기 위해서 원전을 수주받기 위해서 담보대출을 시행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두산이 가지고 있는 게 지금 로보틱스. 두산도 파이랩, 인공지능의 그 다음 단계라고 하는 이 파이랩을 하고, 로보틱스도 협동 로봇, 협동 로봇도 지금 기대 요인이긴 하지만 지금 일단 사업을 하고 있는 건 협동 로봇이고, 밥캣은 건설 중장비. 사실 두산 건설이 지금 없는 상태다 보니까 두산 에너빌리티가 밥캣으로 원전을 이제 건설을 하고 뭐 그런 것들의 시너지를 내는 건 있지만 좀 한계적이긴 하죠. 그래서 두산이랑 두산 밥캣이랑 두산 로보틱스랑 밥캣이랑 얘네들을 이제 합치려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게 좀 무산이 돼서 지금은 따로 이제 두산 밥캣이 AI 기업, 현금으로서 AI 기업을 하고, 두산도 이 파이랩을 하고, 로보틱스도 협동 로봇으로 AI 쪽의 인력을 충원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한 기업을 만들어서 재무 개선, 기업의 이제 개편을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걸 알고 있으신 분들 이 상황에서 두산 주식 담보로, 이 로보틱스의 주식 담보로 5,500억 원을 대출을 받았다. 일단 현금을 확보를 했습니다. 이 5,500억 원을 빌렸다라는 거는 두산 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두산이 가지고 있는 이 로보틱스의 지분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걸 담보로 해서 주식을 활용해서 돈을 빌리는 거죠. 주식수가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두산이 일단 보유 중인 주식의 총수가 지분율이 68%에 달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33% 정도만 5,500억 원을 빌린 게 되거든요. 근데 이자율이 4.9%로 향후에 두산 로보틱스 주가가 하락한다면, 이게 중요한 대목이죠. 하락한다면 담보유지 비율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추가 담보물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두산 로보틱스를 가지고 담보를 받았던 겁니다. 그 얘기는 무엇이냐? 두산 입장에서 봤을 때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가 하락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데 베팅을 했다는 것으로 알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두산 로보틱스 주식을 활용해서 주담대를 일으킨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지배력이 일단은 압도적이니까 지분을 활용한 자금 조달 옵션이 거론되긴 했었지만 교환사채를 발행하더라도 지배구조는 큰 변함이 없는 상태고, 이제 향후에 투자를 위한 실탄 마련용으로 자금 조달을 받았다 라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자체 사업으로 전자비지 부분을 운영을 하는데 이 동박 적측판 그리고 인쇄회로기판, 반도체 스마트 통신 장비 이런 것에서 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면 그룹 차원의 인수합병 재원으로 활용될 가능성들이 있는 것이냐. 최근에 이 두산그룹이 주요 자문사를 통해 가지고 A 시장 매물 파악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죠. 이게 어떤 M&A냐, 당연히 AI 쪽이 될 겁니다. 밥캣과 로보틱스를 합병하지 못했기 때문에 마침표를 찍지 못한 사업구조 개편 작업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방안으로 AI 설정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태죠. 이를 하기 위해서 따로 자금을 출자를 하기보다는 두산 로보틱스에 대한 주식을 활용을 해서 현금을 확보를 하고 그거를 시장의 그룹의 사업구조 개편으로 활용을 한다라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주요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전에는 두산 밥캣이 처음으로 외부 신용등급 평가를 받았습니다. 국내에서 기업 신용평가를 받은 거는 이번이 처음이라는 내용들이 있죠. 이 기업의 신용등급 평가를 받기 위해서 이 받는 그 목적을 생각해 보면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신용대출을 받기 위해서 신용등급을 평가를 받는 거죠. 자금 조달 옵션을 다양화시켜서 이 기반을 마련해서 두산이 하려고 하는 기업의 사업구조 개편 작업에도 두산 밥캣이 함께 거들기 위한 목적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성장 동력이 절실한 로보틱스에서 이 M&A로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두산이 두산 로보틱스를 가지고 5,500억 원의 주식을 확보를 했고, M&A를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M&A 발표를 하게 되는 순간부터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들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담보를 두산 로보틱스를 가지고 주가 상승에 베팅하는 거는 일반 주주들이랑 똑같은 입장이다. 지금 이렇게 대출을 실행을 했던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M&A가 임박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하반기 M&A로 반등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자, 북미 지역의 솔루션 엔지니어링 업체 인수를 위한 현장 실사를 진행하고 있고, 통합 R&D 센터 구축을 위해서 4분기 지능형 로봇 솔루션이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 이것만으로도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 상승 모멘텀들이 충분한 상태거든요. 그럼 두산 로보틱스만 수혜를 받느냐? 그룹의 사업 구조를 개편하는 게 핵심입니다. 사업 구조를 개편하는 것들. 아무래도 지금 상태에서는 그룹 간의 시너지를 내기에는 사업 구조 개편이 마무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너지를 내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가 내부 논의를 거쳐가지고 3분기 내로 해당 M&A 여부를 확정할 예정이다. 외부와의 적극적인 협업을 통해 기술 역량 강화를 추진하겠다. 2, 3년간 M&A 중심의 기술 혁신을 추진하고 휴머노이드 사업 진출을 위한 인재 확보에 집중한다는 방침이다. 지능형 로봇 솔루션에서 협동 로봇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AI 기능, 여기에 plug and play 제품, 이 경로를 통해서 AI를 통해서 작업 경로와 순서를 최적화해서 작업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다. 협동 로봇 간의 협업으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다. 이게 이제 두산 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미래 비전 가능성인 거죠. 자, 얘는 협동 로봇을 미국 시장에서 첫 선을 보인다고 하는 게 2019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2025년도에 유럽에서 지능형 로봇 솔루션의 방향을 제시하기도 하면서 주가는 올라가기도 했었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중간에 정리를 잠시 해보자면, 두산은 이 파이랩을 연구를 하면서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자, 두산 퓨어셀과 두산 에너빌리티는 에너지 쪽, 원전이라든가 원전을 활용한 수소 에너지 이런 쪽으로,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제 풍력 쪽 이런 쪽에 집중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산업들도 AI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만 아시다시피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전과 수소 풍력 시장에 집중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 이제 떠오르고 있는 원전 해체 시장에 집중하기 위해서 두산 밥캣을 지분으로 자본을 많이 조달을 하고 난 상태고, 그동안 두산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살리기 위해서 자금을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전, 수소, 풍력, 원전 해체 이런 쪽으로 단기적으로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가 두산 에너빌리티고, 그리고 이제 남은 게 두산과 밥캣, 두산 로보틱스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세 개의 회사들이 합쳐가지고 이 협동 로봇이라든가 인공지능이라든가 휴머노이드라든가 이런 전반적인 사업을 확장을 위해서 M&A를 진행을 하는 게 나머지 사업 구조 개편의 중심입니다. 자, 그러면 두산 밥캣은 이제 건설기계고, 두산 로보틱스는 로봇 분야고, 두산은 이제 반도체라든가 AI라든가 AI 반도체 이런 쪽에 특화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자, 그럼 이 로봇을 활용한 AI, 원전, 수소, 풍력, 원전 해체에 대한 것들도 원전 수준은 5조, 풍력은 우리나라만 100조 수준으로 되어 있고, 해체 시장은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500조 시장이에요. 자, 그러면 이 AI를 가지고 단순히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만 두산과 두산 밥캣이 신용평가와 이 두산 로보틱스의 지분을 빌려가면서 담보로 내가면서 자금을 확보하고 M&A로 사용을 하겠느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글로벌 500조 원전 해체 시장, 여기에서 로봇 산업이 들썩거리고 있다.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두산 밥캣이 합쳐진다고 하면 원전 해체 시장에서 새로운 고래가 탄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부는 밥캣이, 그리고 팔 부분은 로보틱스가, 그리고 이 원전에 대한 기술은 에너빌리티가, 이걸 다 주도하고 있는 게 두산이, 이 거대한 청사진이 이제는 느껴지실 겁니다. 자, 최근에 국내 첫 상업 원자력이었던 기장의 고리 1호기 해체를 결정을 하면서 로봇 역할도 주목받고 있다. 폭발, 분진, 피폭, 원전이 지닌 위험 요소가 가득하기 때문에 사람이 해체 작업을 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원전 시장의 규모가 500조 원이 넘을 것으로 추산되는 만큼 로봇의 역할 범위가 점점 커지고 있다. 그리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의 TSMC를 맡으면서 그리고 원전의 파운드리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런 거대한 원전 인프라들, 그룹 입장에서는 최대한 효율을 낼 수 있는 방안이 바로 이 AI를 활용을 하는 것들이죠. 앞으로 그 중심이 두산 로보틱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두산은 두산 로보틱스를 가지고 담보 5,500억 원을 자금 조달을 진행을 했고 주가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이 포트폴리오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100% 무료로 누구에게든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도 제가 해당 링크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지만 제가 포트폴리오를 담을 때 촬영한 영상이거든요. 6월 4일에 49,900원일 때 해당 일이 이때였습니다. 6월 4일에. 그러고 난 다음에 6월 30일에 72,400원까지 45%가 상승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두산 로보틱스를 대응을 하셨다던가 뭐 추가로 담으셨다던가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비록 주가가 상승한 다음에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고 해당 매물대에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지만 AI의 M&A가 결정이 된다던가 이런 자금 조달에 지금은 왜 이 목적을 밝히지 않고 있지만 이 목적을 밝히게 되거나 원전 해체 시장에 진입한다. 사업에 대한 사업 구조에 대한 그런 목적, 그런 것들이 밝혀지게 되면 저는 두산 로보틱스가 여기에서 끝이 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해당 포트폴리오는 제가 계속 촬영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수정을 계속 해놓기 때문에 여기 오셔가지고 계속 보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이슈들을 올려드렸는데 이 공부방을 운영한 지는 얼마 되진 않았어요. 이 공부방은 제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는 거는 장이 마감이 되고 난 다음에 업로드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기 스윙으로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만 포트폴리오에 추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조금 너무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들은 공부방에서 진행을 하는데 공부방은 실시간으로 제가 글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장중에 글을 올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빠른 종목들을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잡아드릴 수가 있고, 채널에 업로드되는 영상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형태로 100% 무료로 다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공부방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중기 스윙으로만 만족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만 보시면 되시고, 제가 계속 이렇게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무료기 때문에 어떠한 대가들을 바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단기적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공부방으로 오시면 되세요. 자, 지금 방금 3시 6분에 장중에 알래스카 LNG 수혜주라고 한 종목들 나갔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이 영상을 보시고 나중에 들어오시더라도 내역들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되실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알래스카 LNG에 대한 기대감들이 생겼다가 주가가 상승한 다음에 잠깐 조정을 받았는데, 오늘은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순매수를 확대하는 모습들 보여줬습니다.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보험투신에서 강하게 순매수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종목이고, 오늘 일정 수준 거래량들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딱 지금 포인트로 연간 실적이 굉장히 우수한 상태예요. 매우 탄탄한 기업입니다. 이 종목은 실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래스카 LNG 관련된 이제 수혜주로 거론이 되고 있는 게 단순히 테마일 뿐이고, 제가 봤을 때는 이 국정위원회에서 북극 항로 개척 사업 이거를 국정과제로 추진하게 되면서 여기에 따른 앞으로 장기적인 수혜 모멘텀들을 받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51,200원인 상태에서 주당 이익이 4,000원대, 그러니까 PER이 12배밖에 되지 않은 저평가 상태. 제가 이런 종목들을 굉장히 선호하고 좋아하잖아요. 국정위에서 이 북극 항로 개척 사업을 국정과제로 선정을 하면서 이 해당 종목은 우리 영상 하단에 댓글 클릭하시면 여기 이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포트폴리오를 클릭하시면 여기 이렇게 제가 실시간으로 추가를 해놓은 포트폴리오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 공부방 입장하기 하시면 방금 말씀드린 종목들 나중에 들어오시더라도 내역이 다 확인되실 거니까 100% 무료로 우리 공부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부방 입장을 정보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투명하고 진실성 있게 운영이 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 필요하신 분들은 공부방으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